따로 오른손으로 받으시고 왼손으로 오른손 받으시고 주먹으로 그리고 법장 가운데 하십시오. 자리로 돌아가시고 저 상단에 상단하십시오.
좀, 좀 당겨라 이쪽으로. 너무 너무 더 당겨도 괜찮아. 그렇지. 삼
삼기 반야심경 먼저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저기 삭발식 앞서서 상단에 삼기 반야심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목 죽비로 하겠습니다.
음.
복탁 없이 죽비로 하겠습니다. 이불 양족존 이법 욕존 이승 중중존 아반야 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 조견원계공도 일체고액 사리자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 공공즉시 수상행시역구여시 사리자시제법공상 불생불멸불구부정 무증불감시고 공중무생 무수상행식 무아이비설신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 영무무명 무누사 영무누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이무소득고 보리살타리 반야바라밀다 무가예 무가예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다라 삼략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네, 대덕성 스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무릎, 무릎 꿇고 앉,
행자님, 행자님 자리에 무릎 꿇고 앉으십시오. 네. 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 이천오백육십칠 년 팔월 십오일 행자 삭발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합장하고.
예, 이제 큰 스님께서 행자님께 질문해 주시면
예. 제가 질문하면 대답하십시오. 예, 삼보에 지심 김영을 하겠습니까?
예, 스님.
업장소멸을 위해 참회정진하겠습니까?
예, 스님.
해탈 증득기 위해서 수행정진 하겠습니까?
예, 스님.
예, 이제 큰 스님께서 일어나셔서
내가 이제 그래. 한글로 하겠습니다. 불전에 주인공 꿈만 꾸었더니 무명초 몇 해를 무성했던 곳 금광보검을 지켜들어버리니 무한광명이 개천세계를 비추네. 옴 실전도 만다라 발다야 사바. 옴 실전도 만다라 발다야 사바. 옴 실전도 만다라 발다야 사바.
어, 이제 그 큰 스님께서 행자님 머리를 어, 삭발해 주실 건데, 대중께서는 그 행자님 음, 저 속인으로 살면서 지은 업장들 다 소멸하라고 참회진언 같이 어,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다.
뒤로 뒤로 좀 빼고, 네, 뒤, 발을 뒤로 좀 빼고, 네, 그렇죠. 머리를 좀 더 숙이고. 참회진언. 옴 살바 무자무지 사다야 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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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살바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 음, 행자님 이제
잊어봐.
음, 잘 적으십시오. 일단 요 요걸 이제 잘 포개십시오.
아니, 이제 행자가 포기해.
반, 반 접, 접어가지고 이따가. 자, 이제 저 무명수령 묻으러 어, 같이 가겠습니다. 따라 나오십시오. 아, 선생님 이거 일단 한마디 드리고 마셔 주십시오.
그렇지. 너, 그럼 나도 밑에 나도 쳐봐. 알겠어.
<clears throat> 예, 불자여, 모든 인연이 구족되어 다 같이 경축하며 감로수로 머리를 축여 무명초를 깎았으니 마음이 맑고 청정하여 번뇌가 침범하지 못할 이로다. 안의 육정과 밖의 육진이 영멸하고 청정 범행을 증장케 되었도다. 이것이 여러 생의 좋은 인연이요 하루아침이 인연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찬탄하여 말씀하시되 착한이여 대장부여 능히 무상세계를 깨달음이로다. 속세의 인연을 버리고 불법을 취하니 희유하여 생각으로 헤아리기 어렵느니라 하십니다. 네.
이제 행자님 저 발언문 읽으십시오.
다, 다, 다녀와. 발언문하고
대율사 우바리 존자님 말씀. 신심으로서 욕락을 버리고 일찍 결심한 젊은 출가자들은 영원한 것과 영원하지 않을, 않은 것을 똑똑히 분간하면서 걸어가야 할 길만을 고고하게 찾아서 가라. 출가자 발원문. 저 삭발 출가자 이현민은 지극한 마음으로 삼보전에 발원합니다. 부처님 전에 삼귀의를 다짐하고 삭발식을 행한 이 공덕으로 저희 모두 악도와 사도에 떨어지지 아니하며 부처님의 모든 공덕을 성취케 하여 지이다. 이 삭발 출가의 공덕을 온 우주의 모든 중생에게 베풀어서 모두가 보리심을 일으키고 이 땅 위에 정토를 세우게 하여 지이다. 영원한 자유를 몸으로 실현하고 자비를 생명으로 삼아 모든 중생을 교화하여 다 함께 생사윤회를 해탈케 하여지이다.
이제 합장 담배하십시오.
담배하고 어, 무명초 들고 나가라.
네, 스님들께서 먼저 앞, 앞장서 주시고
어, 두, 예, 세우지 다녀. 스님만 가서.
이쪽으로 오십시오. 뒤로, 뒤로, 스님 뒤로 따라.
대중은 앉아 계시고 다 앉으십시오. 회장님만 다 앉으십시오. 사주하고 자, 그, 저, 어저께 우리 이 하, 절로 입실하신 우리 학감 제각스님께서 한 말씀 주시죠. 한 말씀 주시죠.
이 어렸을 때부터 이게 뭐 무료의 복을 짓지 않으면은 출가하기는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굉장히 복을 참 많이 지으신 것 같습니다. 훌륭하신 이 회주 큰 스님 잘 모시고 어, 종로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음, 합장을 풀어. 그냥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음, 집을 떠나는 걸 가출이라 그러죠. 집이 싫어서 떠납니다. 가출했다 해서. 물론 목적이 있죠. 가출한 사람들도 들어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불화에서, 불화로 인해서 집을 떠난다든지, 또는 어떤 자기가 뭔가 탐구하기 위해서 에, 집을 떠난다든지, 뭐 학문이나 뭐를 또 연구하기 위해서 떠난다든지, 이거 다 가출입니다. 출가는 뭐, 뭐를 떠나느냐 그러면은 세속에서 지었던 이제 그 몸으로 지었던 우리가 네 가지 죄역과 마음으로 지었던 세 가지 죄역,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것을 출가라는 겁니다. 출가. 그러니까 가출과 출가는 틀려요. 에, 가, 어떻게 보면 집을 떠나면 가출이지만 출가는 이렇게 자기가 세속에서 지었던 습관적으로 지었던 사고나 어떤 가치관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이제 에, 에, 떠나는 겁니다. 어디로 가느냐 그러면은 사실 뭐 갈 것도 없지만 우리 올 것도 없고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제 절집안에 절집안에 매절과 의례 또 그다음에 이런 것들을 가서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부탁드리는 것은 떠나시면 그곳에 가서 그 상주처에서 불법대로 사는 방식을 배워야 된다. 불법. 불법이란 부처님 법대로 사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 가는 거거든. 사실 가서 부처님 법대로 살려 그러면은 오랫동안 습에 의해서 갇혀진 자기의 동체가 하루아침에 어떻게 변화가 올 수 있겠습니까? 가치관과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사실 예, 하루아침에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죠. 스님도 아침에 내가 우리 행자, 현민 행자에게 내가 말을 했는데 십 년, 출가해서 십 년까지는 방황도 많이 하고 갈등도 많이 했다. 예, 그랬습니다. 예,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나름대로 경을 보다가 후련히, 아, 후련히 내가, 아, 물론 진속이 둘이 아니지만 진은 진의 에, 에, 세계가 있고 속은 속의 세계가 있는데 진속이 둘이 아닌 그걸 깨치고 나서는 내가 그때부터 아, 여기 세속에 와 살아도 진속에 사는 것과 다름없이 살 수 있더라는 거예요. 이, 이 속인들이 다 이제 욕망과 오욕내에 가득 차 있잖아요. 가득 차 있는 분들과 같이 와서 살면서도 나는 오욕내에 젖지 아니하고 물들지 않고 사는 법을 깨쳐준 거예요. 같이 있으면서. 그거를 그렇게 되려 그러면은 적어도 자기가 근기만큼 가서 공부를 해야 돼요. 나는 십 년 걸렸거든. 십 년. 근데 우리 현민 행자는 내가 보기에 한 오, 오 년만 닦으면 될 것 같다 생각한다. 내보다 근기가 좋아서. 네, 우리 부처님은 육 년 걸렸잖아요. 육 년 걸려서 이제 진속에 두려 아닌 이치를 연기 관법으로 깨쳐서 오셨지만은 우리 현민이는, 현민 행자는 오 년이면 그것을 다 이제 그 틀에서 벗어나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 자유로운 삶이라는 건 뭐냐 그러면 네 마음대로 살라는 게 아니라 불법을 기초로 둬서 자유로운 삶. 이게 중요한 거거든. 불법을 내 기초로 두고 자유로운 삶이라는 게 굉장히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한편으로 쉬워요. 깨치기만 하면. 어. 그 삶이 굉장히 쉬운 거라. 그러니까 불법대로 사는 방식을 배운다는 거예요. 근기만큼. 네가 혹 가서 뭐, 어, 어, 행자 수업 받고 한 오 일 행자, 뭐 이제 행자는 수계를 받아야 되니까 어, 딱 행자 수계를 받고 내가 불법을 할 수 있다라면은 공부 안 해도 돼. 공부 안 해도 돼. 그때는 그냥 와도 내가 받아줄게. 어? <laughs> 공부 안 해도. 근데 내가 보기엔 오 년은 가야 될 것 같다. 너 근기로 봐서. 오 년. 오 년이는 뭐냐 그러면은 이제 육 개월 동안 가서 수비를 이제 너 전환시키고, 속세 수비를 진, 진속의 진의, 이 진재의 숲으로 바꿔야 되고, 에, 그 바꿔서 하는 기간이 에, 한 사 년이란 그 사, 사미 과정, 사집 과정, 사교 대교를 맞춰서 이제 어떤 그런 불법의 어떤 그런, 에, 뭐라 할까, 그 핵심을 에, 이론적으로 취득하고 나서 이제 그거를 취득하고 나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방편으로 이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길 때에 너 공부가 끄-, 이제 끝난 거거든. 예, 끝난 거니까 가셔가지고 에, 갑자기 이렇게 삼십구 년을 살다가 에, 그 환경과 어떤 에, 거기 방식에 에, 이, 살아가려면은 무한한 번뇌와 갈등이 출렁거립니다. 음, 출렁거려요. 음, 그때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발심 수행해서 수행하겠다고 머리 깎은 첫 발심, 첫 발심 잊으면 안 되고, 첫 발심은 초발심시 변증하기로 했잖아요. 처음 마, 마음 먹은 그 마음에 깨달은 이 순간, 지금 출가하겠다 마음 먹고 지금 이 순간에 머리 깎으면서 스님과 삼계단 삼배를 하고 부처님한테 이렇게 애경 올린 이러한 맹세를 늘 또 생각하면서 그 순간순간 자기의 번뇌망상을 넘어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예.
예, 스님.
그래, 그러니까 가면은 이제 천태만별에 또 천태만상에 전혀 여러 스님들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이제 부처님 말씀에 일체중생이 다 개유불생이라 그랬기 때문에 머리 깎아서 육 개월 기간은 우리, 우리 저 현민 행자보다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에, 거기에 해인사에 에, 해우소에 다니는 쥐나 어, 그 다음에 공양간에 다니는 뭐 고양이가 있다 하더라도 다 어, 나의 부처님이다 생각하고 살지 아니하면은 그, 그, 그렇지 아니하면은 어려워집니다. 어? 그러니까 또 절 주변에 다니는 생명은 다 나의 은사고 스승님이다. 스승님을 생각해야 돼. 배울 점이 많거든. 쥐한테도 배울 게 있고 고양이한테도 배울 게 많거든. 다 공부하는 거야. 우리 저 어, 현민 행자보다 귀찮은 사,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개념을 가져, 가져서 어제 저녁에 내 말씀드렸듯이 딱 두 가지거든. 아래하자 마음심자에 하심. 아래하자 마음을 낮추면은, 낮춰서 공부가 끝나면 세상에 보입니다. 음, 행복도 다 만들어진 게 아니라 만들어 간다는 걸 깨치게 되고, 인연 역시 만들어 가면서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은 하심이에요. 하심이? 하심. 부처님, 하심이 없으면 안 돼.
예, 스님.
하심을 해서 늘 누가 뭐래도 화나면 화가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려서 합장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고, 감사합니다. 화에 감사합니다 아니라 화를 알아차리면서 알아차림으로써 감사합니다. 어? 어떤 스님이 와서 뭐라 하더라도 늘 합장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항상 눈을 말고 음, 부처님처럼 음, 자비롭게 써서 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예, 그게 이제 에, 에, 사섭법이라고 있어요. 사섭법, 사섭법. 나가서 한번 찾아봐. 사섭법이 무엇인지. 에, 말도 아름답게, 행동도 아름답게 상대방을 이롭게 하는 이러한 행위를 늘 해나간다는 생각을 이야기고 하시면 된다 생각합니다. 예, 오늘 이제 짧은 이런 출가 의식을 이제 감행해가지고 이제 오늘 세속을 떠나니까 어떠한 이 해인사의 그 골짜기 바람이 칼바람이에요. 겨울, 겨울을 날라면은 동피 동상도 걸리고 뭐 또 각전에 마, 마디도 올려야 되고 자기도 올려야 되고 하는 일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다 수행이다 생각해서 그거를 갖다가 어, 내가 왜 하지? 이런 생각을 같이 많이 하고, 마음이 언제든지 번뇌망상이 일어나면은 오늘 처음에 스님한테 삼배하고 발심 수행해서 출가한 첫 마음 냈던 생각을 잊지 말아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예, 훌륭한 선지식, 선지식, 그러니까 중생들이 나중에 우리 현민행자가 출가 수행자가 돼서 승려, 부적기를 받고 승려가 되고 살아 이제, 이제 수행할 때에 선지식, 아, 누구든지 나를 존경할 수 있는, 존경하는, 존경받는 그런 수행자가 돼서 물질욕과 애욕과 여러 가지의 수명욕과 다 이렇게 장애를 넘어가 가지고 훌륭한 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우리 학감 제각스님 말씀했듯이 이 출가라는 것은 굉장한 전생의 공덕, 짓지 아니면 할 수 없는 겁니다. 스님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출가한 스님이지만 출가하겠다 딱 마음에 스님에 다 한 게 아니라 나도 우리 모친 영향을 많이 받고 자의반 타의반 출가를 했지만 우리 현민은 현민행자는 철저하게 자의로 출가하는 분이거든. 그러니까 훌륭하신 분이지. 나처럼 할까 말까 고민한 것도 아니고 우리 저 현민 행자는 턱하니 마음을 냈다는 게 훌륭한 분이다 이거. 석가모니 부처님 발심할 때 똑같이 똑같이 출가했다는 그런 엄청난 어떤 이런 뭐랄까 자기의 어떤 마음을 냈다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생애도 역시 그거를 그 출가한 생각에 우리 상자하고 행자지만은 존경스럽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내 출가할 때와 다르기 때문에 <laughs> 난 자의반 타의반으로 음, 출가한 스님인데요. 오늘 우리 인물도 좋고 키도 크고 모자란 게 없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또 우리 이제 현민이가 일본에서 유학도 했고 어, 어, 요가나 어, 원래 요가, 요가의 선생님이요.
무술도 하시고. 요가, 네네.
원래 요가를 해서 이 가라데 또 사범이라 아주 뭐 못하는 게 없는 행자입니다.
네. 예, 예. <laughs> 네. 멋져요.
너 가라데 해가지고 해인사 가서 휘저었으면 안 돼.
<laughs> 공수도, 공수도.
어, 너 공수도냐 가라데냐?
알죠.
어, 알았지? 휘저지 마. 어, 다 이게 부질없는 짓이요. 알았지?
자, 그럼 다들 일어나시고 어, 상단에 마지막으로 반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일어나 반배하고. 너는 삼배라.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어, 행자 삭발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배.
성불하십시오.
오늘 현민행자는 우리 금선이가 입산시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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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출발합니다.
네.
해인사로. 여러분들도 저 출가, 아, 현민행자가 수행 공부를 잘하고 마칠 수 있도록 늘 마음속으로 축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우리 특히 우리 화몽심도 축원 많이 해줘.
네, 감사합니다.
어.
아, 그러니까 지금 그날 온 신도나 내일 조금 기도 올려달라고 한 신도.
음, 그래.